일단은 박창우 선수 대 민동명 선수입니다. 1세트 한번 가보시죠. 아, 범주님 반갑습니다. 네, 시작됐고요. 잠시만요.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진행할게요. 일단 박창우 선수는 1시 쪽이고요. 민동명 선수 11시, 분홍색, 초록색 해서 예, 준비됐습니다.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각 팀 주장 동네형님, 테란, 토스, 저그, 테란 다 좋습니다. 예, 저 창모드입니다. 풀모드로 하면은 방송 안 보입니다. 자막, 그거 채팅창. 그렇죠. 첫 경기에서 이제 테란 대 토스가 떴는데 일단 한시 진영, 한시 진영에 이제 크레트 아이디 쓰고 있는 박창우 선수 한시 쪽이고요. 그리고 11시 쪽에는 1san 아이디 쓰고 있는 민동명 선수입니다. 분홍 색깔 토스고요. 창모드로 해도 와이드로 할 수 있다고요. 저 와이드인데요. 와이드일 텐데. 아닌가? 와이드가 이거 필러 박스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알고 있어요. 근데 안 하려고요. 너무 불편해가지고 안 하려고요. 그냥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이게 그냥 좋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민동명 선수가 왜 이렇게 마우스가 빨라가지고 됐다. 일단은 센터 게이트 해주고 있는 민동명 선수고요. 77 게이트가 아니라 그냥 무난하게 10게이트 해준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바로 가스 올려주고 있는 모습의 박창우 선수고요. 박창우 선수 올리면서 민동명 선수가 일단 probe가 첫 서치가 됐기 때문에 이게 센터 게이트를 하면 첫 서치가 또 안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서치가 빠르기 때문에 이 게이트가 빠른 거를 예상할 수 있거든요. 박창우 선수가. 아, 일단은 심시티가, 그렇죠. 일단은 심시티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마린이 이 사이로 갈 수 있습니다. 마린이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 probe 컨트롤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민동명 선수 이거 잘하면요. 잠시만요. 이거 박창우 선수가 잘 잡으세요. 굉장히 반갑다잉. 다시. 아, 여기서 못 갑니까? 아, 못 갑니까 여기? 아, 못 갑니까? 아, 언제 바뀌었죠? 갈 줄 알았는데. 이러면서 아, 여기는 갈 수 있거든요. 일단은 그렇죠. zealot 뛰는 걸 확인했죠. 지금 박창우 선수가. 박창우 선수가 zealot 뛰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죠. SCV 고서 나와야죠. 이러면서 이거 그렇죠. 고칠 수 있거든요. 박창우. 아, 이거 one zealot 너무 쉽게 잘렸고 지금 현재 one zealot이 잘렸고 이거 쭉 이거 그렇죠. 이거 심시티를 이용해야죠. 박창우 선수.
아, 일단은 원질럿이 피가 68이고요. 이러면서 민동명 선수는 가스 타고 코어랑 pylon 지어줍니다. 일단 zealot을 잘 막아야 돼요, 박창우. 마린 두 개거든요. 어디 가죠? 아, 박창우 선수 이거 랠리 실수했고요, 지금. 그렇죠. 딴딴이랑 같이 싸워야 됩니다. 지금 아직까지 3kill. 3kill이고, 마린. 현성이 반갑다잉. 아, 일단은, 그렇죠. 팩토리는 완성됐고요, 현재. 팩토리는 완성됐고, 마린 두 개가 계속해서 공격을 주면서, 아, zealot이 위아래로 지금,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이러면서, 잠시만요. 그렇죠. 그렇죠. 벌써 떴거든요. 마린이, 그렇죠. 마린이 지금 9시까지 여행 갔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이제, probe, 어? 그렇죠. 자리해라잉. 그렇죠. 이러면서 probe는 돈 뛰어 가야 되고, 지금, 아, 이거 빨리 마린 찍어서, 이거, probe 지금, Probe 지금 4기까지 왔어요. 지금 랠리 실수한 민동명 선수고요, 지금. 민동명 선수가 랠리 실수했고요, 지금 현재. 이러면서 zealot은 다 잡혔거든요, 현재. zealot 다 잡혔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SCV 고설로 길막하면서, 그렇죠. 이거 막을 수 있어요, 테란. 개피고, 이거. 아, 이러면은 막았고, 센터. 막았고, 여기도. 아, 이거 vulture 센스 이거 좋아요, 이거. 몰라요. 아까 이거 이제 지나갔기 때문에 지나가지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dragoon 한기 잡은 박창우 선수 좋아요. 이러면서 지금 9시에 있는 마린 역시 큰 그림을 그렸어요, 지금. 이러면서 2게이트까지 올라갑니다. 아, 이 자리가 또 사업 때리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등병대 외계인, 그렇죠. 컨트롤 하면은 딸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창세기 반갑다잉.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야, 시지미 와리와리 하면서 일단은 박창우 선수가, 그렇죠. 마당 째고 이제 팩토리에 복부리형과 머신 샵 달하면서 탱크를 뽑아줄 것 같아요. 이러면서 사업들하고 촉촉 칩니다. 그렇죠. 이 여기 한시 벙커 때리기가 세상에서 제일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아시죠? 여러분들. 스타한 사람이라면 무조건 아실 거예요. 토스 유저라면. 이 한시 쪽 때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 아, 이러면서 일단은 원팩에서 마당을 먹어주는 박창우 선수고요. 일단은 2게이트에서, 그렇죠. 계속해서 dragoon 뽑으면서 마당을 먹어주면서 심시티 잘해주고 있는 모습의 민동명 선수입니다. 이거 탱크, 이거 2게이트이기 때문에 바로 죽거든요. 이거 그렇죠. 점사하고 갑니다. 점사하고 가고, 와, 박창우 선수의 날카롭습니다. 양 선수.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야. 아, 이러면 지금 기주공님 반갑습니다. 예. 집에 손님 있어갖고 이렇게 조용히 해설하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박창우 선수가 이 2게이트, 민동명 선수가 2게이트 카드 꺼냈는데도 잘 막았어요. 지금 상당히 잘 막은 모습에 지금 박창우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박창우 선수가 마당이 더 빠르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투팩까지 올려주고요. 아주, 투팩이 아니라 엠베. 아주 이 선수 배제 안하고 아주 정석 좋습니다. 아주 정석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러면서 토스는 로보틱스까지 올라간 상황이고 바로 9시 째줍니다. 그렇죠. 지금 2게이트가 막혔기 때문에 바로 9시를 째주면서, 그렇죠. 리버 아니죠. 옵저버 트리 올라가면서 보고 맞춰가겠다라는 생각. 근데 이거 박창우 선수가 매크로님 반갑습니다. 상당히 안전하게 플레이해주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원팩에서 엠베나 아카데미를 같이 올리지는 않거든요. 찬호님 반갑습니다. 찬호박. 같이 올리지는 않는데 이거 두 개 동시에 올렸네요. 이거는 진짜 안 진단 마인드로 하겠다 이거거든요. 지금 박창우 선수가. 상당히 안전하게 해주고 있어요. 이러면서 2게이트에서 3게이트까지 올라가고 9시에 dragoon 있는 걸 봐서는 지금 301을 먹겠구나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vulture는 12시까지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원팩에서 투팩, 그리고 세 번째 command를 가져가지고 있는 박창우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armory까지 올라갑니다. 양 선수 다 상당히 안전하게 플레이해주고 있고, 민동명 선수는 바로 4게이트, 3게이트까지 추가하면서 4게이트에서 이제 유닛을 뽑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현재 지금 민동명 선수는 게이트를 자꾸 쉬면서 이제 probe를 먼저 많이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probe를 그렇죠 많이 뽑아주고 있고, 옵저버 이제 보면서 그렇죠 맞춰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내려가죠. 아직 안 내려갑니다. 짜토로군 반갑고요. 그렇죠. 이거 봤죠. 이거 302를 먹는 걸 봤어요 지금. 그렇죠. 302 먹는 걸 확인했죠. 지금 현재 민동명 선수가 302 먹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민동명 선수는 지금 셔틀 리버가 아니라 그냥 옵드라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어요. 아둔도 지금 올라가지 않았죠. 현재.
그렇죠. 이러면서 팩토리를, 그렇죠. 4개까지 늘려야죠. 그렇죠. 그렇죠. 4개. VP, VP, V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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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F. 그렇죠. 안 올라가네요. 좋습니다. 이러면서, 그렇죠. 301을 먹은 걸 이제 지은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죠. 호락호락하게 안 주겠다 생각하고 있는 모습에 민동명 선수고 바로 3시 쪽 올라갑니다. 이러면 302 먹기가 박창우 선수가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현재. 이러면서 4팩 올라가고 armory 돌아갑니다. 그렇죠. 성진이 형 반갑다. 이러면서 지금 근데 이게 옵저버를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잠시만요. 옵저버가 지금 거의 뭐 변태 마냥 다 보고 있거든요, 지금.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시즈 풀렸을 때 한번 갈 수도 있고 셔틀까지 나왔죠, 민동명. 이러면서 게이트 지금 4, 5, 여기 5, 6, 7, 8, 9, 10게이트. 그렇죠. 10게이트 아둔 티어터. 이러면은 뽕뽑기거든요, 지금 민동명 선수. 1부는 테란이 우승했고요. 2부는 저가 우승했습니다. 이러면서 그렇죠. 민동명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거는 지금 옵저버로 확인 잘해주고 있고, 이거 시즈 푼 거 봤거든요, 지금 민동명. 시즈 푼 거 봤거든요. 이러면서 지금 먹이를 기다리는 민동명 갑니다. 가거든요, 이제 셔틀. 그렇죠. 떠났고 갑니다. 이거 박창우 선수가 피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이거 셔틀? 그렇죠. 그게 아니죠. 여기거든요. 그렇죠. 여기 가고, 그렇죠. 이거 박창우 선수가, 이거 모았는데 이제 싸먹히거든요. 일단 정면을 막은 박창우 선수인데 이 정면을 못 막아요. 이 옆구리가 지금 못 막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이건 뽕뽑기거든요. 뽕뽑기예요, 지금 박창우. 민동명. 이러면서 마인까지 대박. 그렇죠. 마인까지 대박 됐고요. 이러면서 지금 삼룡이는 아직까지 여기 있는 상황이고, 이게 유닛이 한 번에 완전히 다 잡혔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민동명 선수는 양쪽 스타팅을 준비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셔틀 터졌고 게임은 터졌어요. 셔틀 터져도 이 게임이 지금, 이러면서 지금 정면 갑니다. 셔틀. 두꺼비 두 마리 갑니다. 그렇죠. 두꺼비가 둥둥실, 두꺼비 두 마리입니다, 지금. 그렇죠. 두꺼비 한 개보다는 두 개가 낫죠. 왜? Why? 더 많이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수송기. 그렇죠. 수송기 해주고 있고, 박창우 선수는 지금 세시 쪽에 스캔을 뿌리면서, 그렇죠. 세시를 어떻게든 먹겠다, 내가. 그렇죠. 왜냐면 이게 지금 아무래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공일업 됐죠. 그렇죠. 업테란을 준비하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 민동명 이거 10게이트거든요, 지금. 이거 아비터 갈 생각 없고 그냥 바로 뽕뽑기거든요, 지금. 6, 9, 12, 11게이트입니다. 11게이트. 이거 바로 됐죠. 오?
둥실, 둥실, 두둥실 세 마리입니다, 지금. 이거 두꺼비, 두꺼비 세 마리거든요. 두꺼비, 두꺼비 세 마리거든요. 갑니다. 이거 다 갑니다. 이 두꺼비 세 마리이기 때문에 이거 갑니다. 이거 갑니다. 이렇게 세우고, 그렇죠. 근데 이거 민동명 선수가 이거 살짝 무리거든요. 무리됐으네. 민동명 선수가 이거 뒤에서 근데, 두꺼비입니다. 이거, 3셔틀. 근데 이거, 아, 이거 거의 안시성 전투입니다. 막아내죠. 막아냅니다. 박창우 선수 막아냅니까? 안시성 전투. 아, 이러면서 3시 쪽에 있는 탱크 빼면서 막아냈어요. 일단 한번 걷어냅니다, 박창우 선수. 이러면서 그렇죠. 업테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비터가 느리면은 뭐 바로 팩토리로 다 지으면 돼요. 털에 두 자를 전부 다. 좋아요. 그래도 잘 막았어요, 지금. 지금 안시성 전투 맨키로 잘 막았어요, 지금. 그렇죠. 다시 건축 뚝딱뚝딱 뚝딱뚝딱 해줍니다. 그렇죠. 잘 막았어요, 박창우 선수. 이러면서 마인 이거 앞정 많아요, 지금. 민동명 선수가 지금 잘 막았고, 이거 그래도 이거 입구는 막아줘야죠. 아니, 이거 막아줘야 됩니다. 지금 갑니다. 또 가거든요. 이거 또 오거든요. 마인 마인 마인스 안점스. 아, 이거 갑니다. 오거든요, 이거. 이거 앞정 근데 많아요. 아, 근데 셔틀 이거 타이밍 안 나오나요? 뭐죠? 그러면서 여기도 셔틀 죽었고요. 또다시 막아냅니다, 박창우. 이러면서 여기 견제 좋고요. 지금 여기는 못 본 상황에 지금 박창우 선수 한 번 더 막았어요. 이러면은 공이업 찍었죠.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스캔 뽀로롱 뽀로롱 하죠. 지금 본진이랑 지금 뿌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너 지금 뽕 뽑기구나. 그럼 내가 수비하겠다. 업테란 수비하면 되죠, 지금. 박창우 선수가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박창우 선수가 단단하게 수비를 성공하면서 지금 이 공격을 계속해서 잘 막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지금 테란이 괜찮아요, 지금. 근데 이거 벌써 나가면 안 되죠. 싸먹힐 수 있어요. 대문 닫아야죠. 그렇죠. 이거 한 번 더 갑니다. 셔틀. 셔틀 두꺼비 두 마리, 두꺼비 두 마리 갑니다. 뚫리나요? 뚫리나요? 하지만 테란이거든요. 테란은 수비의 종족. 아, 이렇게 되면 인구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다 따라왔어요, 테란은. 테란이 다 따라왔고 지금 뒤늦게 two forge 돌리고 아비터 갈 생각 단 1도 없어. 그렇죠. 1도 없기 때문에 박창우 선수도 지금 팩토리를 3명이 먹었기 때문에 8패까지 밀려도 되거든요. 지금 나갑니까? 나가죠 지금.
공일업인데 나갑니다. 이거 vulture 많거든요. 이거 dragoon 다 이러면은 drop이로 깨지거든요 지금. 민동명 갑니다. 지금 타이밍 잘 잡았어요 지금. 탱크 뚱, 아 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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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공일업이고 아 둥 둥, 아 둥 둥 갑니다. 땅크 형들이 갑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 잡아야죠. 그쵸? 시즈 모드. 뿡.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토스가 지금 따로 싸우는 느낌이거든요. 테란 벌써 빨리 와야죠. 박창우 좋습니다. 박창우. 근데 이거 좀 여기 지금 게이트 공사 안 돼 있고요 지금. 그렇죠. 이거 시즈 모드 하고 터렛 좀 박아줘야 돼요. 터렛 지금 뭐 SCV 5마리 3마리 데리고 오고 turret BT BT 하면서 고쳐주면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테란은 지금 vulture만 이 5팩에서 vulture만 찍으면 되고요 지금 현재. 갑니까? 이거? 이거 근데 vulture 부족하거든요 지금. 아, 지금 zealot 다 죽었고 이거 테란 라인 너무 좋은데요 지금. 테란 탱크 4부대. 근데 vulture 와야죠. Vulture 살짝 늦게 왔어요 지금. 근데 테란 시즈 모드 푸는 거 좋아요 박창우. 오, 탱크 라인 단단합니다 지금. 시즈 모드 잘 풀었고요 박창우. 그렇죠 박창우 잘해요 지금. 아, 민동명 선수가 지금 arbiter를 늦추고 지금 게이트를 폭발적으로 늘리면서 타이밍을 한번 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 타이밍을 계속 한 3번 정도 막으면서 아, 박창우 선수가 타이밍 잘 잡았고요. 지금 갑니다 지금. 아, probe랑 지금 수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아, 지금 탱크 컨트롤 충충포. 아, dragoon 넘게 때문에 충충포. 아, 뒤쪽에 있는 것만 탱크 시즈 모드. 그렇죠. 뭐죠 이거? SCV? 이렇게 많이 온다고요? 이거 좀 한 부대를 지금 끌고 옵니다 지금. 한 부대 끌고 와서 지금 SCV로 지금 SCV로 이제 공격하겠다. 역시 딴딴이는 공격 유닛이야 이러면서 딴딴이도 공격합니다. 그렇죠. 서로서로 길막하겠다 이거거든요. 아, 그렇죠. 반갑습니다. 재석이 반갑고 원판이 반갑습니다. 깜깜깨동님 반갑습니다. 그렇죠. SCV 고서 하면서 수비하겠다 이거거든요. 계속해서 수비합니다. 그렇죠 박창우. 아, 이렇게 되면 그렇죠. SCV는 뚝딱뚝딱. 그렇죠. 뚝딱뚝딱 하면서 수비해주고 있고요. 아, 막힙니다. 근데 이게 어찌어찌 막히면 안 되거든요. 아, 민동명 선수가 GG 나오면서, 아, 이거 테란팀에서.